강성희 후보는 북한의 미사일 발사에 대해서 어떻게 생각하십니까? 짧게 답변 부탁합니다.
네, 한반도가 지금 전쟁의 위협이 시시각각 다가오고 있습니다. 그런데 우리가 지금 남과 북이 서로 누가 더 잘했냐를 따질 때가 아닙니다. 지금이야말로 세계 정세가 격변하고 있고 이 과정에서 우리 국익이 무엇인지를 따져야 됩니다. 저는 우리 국익을 위해서면 미국보다도 또 중국보다도 러시아보다도 일본보다도 북한과 우리 남한이 같이 힘을 모아나가야 된다고 생각합니다.
알겠습니다.
그래서 필요하다면
자, 삼십 분, 삼십 초 넘었으니까요. 잠깐만요. 그 북한의 미사일 발사에 대해서 어떻게 생각하냐 그 말입니다. 북한이 미사일 발사를 했어요?
저는 네, 북한이 미사일 발사했죠.
어떻게 생각하십니까?
그런데 미사일 발사 이전에 한미 아니 그러니까 아니 삼십 초를 주세요.
아니, 미사일 발사에 관해서 제가 묻는 얘기를 해야죠. 그렇죠? 아니, 잠깐만요.
아, 이렇게 예, 말씀드리잖아요.
묻는 말에 관해서 답변을 하셔야죠.
북한의 미사일 발사는 북한에서는 자위권이라고 하거든요. 근데
그러니까 잠깐만요. 미사일 발사에 관해서 어떻게 생각하냐고 물어본 겁니다.
안타깝게 생각합니다.
안타깝다는 얘기는요.
예, 서로 남과 북이 서로 싸우지 않아야 하는데 왜 이렇게 됐는가?
아니, 제 얘기는 정당하다고 생각하냐, 정당하지 않다고 생각하냐 그 말입니다.
우리 남과 북이 왜 미국에 의해서
강성희 후보, 다른 얘기로 시간 끄시지 마시고 잠깐만요.
억지로 강요당하고 있는, 아니 시간 끌지 않아요. 전 얘기하고 싶어요.
그러니까 이 얘기 나중에 주도권 되셔요. 시간 있으시잖아요.
네, 네,
자, 질문하겠습니다. 미사일 발사가 정당하다고 생각합니까? 정당하지 않다고 생각하십니까?
안타깝다고 생각합니다.
정당하냐, 정당하지 않냐를 물어봤습니다.
그렇게 물어보셔도 저는 제 대답을 할 뿐입니다. 제가 꼭 임정엽 후보님의 그 얘기를 따라야 할 이유가 있나요?
그 삼십 초 이 얘기를 하시면서 다른 얘기를 하면서 시간 끄는 건 옳지 않잖아요.
네, 아니 그래서 왜 이게 다른 얘기예요? 남과 북이 서로 화해하고 협력하지 않으면 대한민국의 미래가 없어요.
화해하고 협력해야죠. 그런데 미사일을 쏘잖아요.
네, 여기까지 듣겠습니다.
아니 그러니까 안타깝다고 하잖아요.
예, 남과 북이 협력해야 되는데 미사일을 왜 쏘는지.
주도권 사 분 모두 사용하셨습니다.